여기다가 모기 붙인 적 있어요. 카메라에다가.
모기?
<laughs> 모기 잡아갖고 여기다 붙인 적 있어요.
잘 맞는지 좀 확인해줘. 어차피 니네만 볼 거 아니야. 다른 애들 보기는 해. 예전에 뭐 보는지 안 보는지 모르지만. x 세제곱에다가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x 플러스 c 대 x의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십이인데요. 요게 방정식이 아니라 모든 실수라고 그랬으니까 항등식이에요. 그러면 지금 거는 그냥 분배가 좀 빠르죠. 분배하겠습니다. x 세제곱 bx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엑스. 요거를 보통 어, 가로입니다. 가로. 얘하고 그러니까 씨엑스 제곱 비씨엑스 마이너스 십이씨. 더 쉬운 건 이걸 보고 해도 돼요. 십이에다가 얼마 곱하면 삼십육 나와? 부호는 신경 안 쓰고 삼이죠? 삼 됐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누가 없어요? 일 차항이 없어요. 그 이야기는 b가 얼마라는 뜻하는 거예요? b가 얼마? 얘가 사라져야 되죠? 근데 아까 여기에 삼 씨였으니까 삼 씨 마이너스 십이, 삼 비 마이너스 십이, c가 삼이었으니까 얘가 영 나오니까 b는 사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사고 c가 삼이니까 a는 얼마예요? 칠이죠. 그래서 원하는 답은 a 더하기 b 더하기 c니까 다 더해주랍니다. A 값이 칠이고 B 값이 사고 C 값이 삼이니까 더한 답은 십사죠. 답은 삼 번입니다. 엑스와이의 관계없, 엑스와이에 대한 항등식이야. 항등식이니까 어떤 거야? 항등식. 그냥 x에 관계없다며. 그럼 더 빨리 구하는 방법 이렇게 해도 되지. 이거 다 뭐로 처리하면 돼? 엑스 영, 와이 영, 엑스 영, 와이 영, 엑스 영, 와이 영, C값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하나 처리했고요. 됐어요?
네.
그리고 요 A하고 B니까 얘는 얼마 나와야 돼요? 일, 일 창, X항은 오 나와야 되죠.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일이죠. 이것도 A, 이것도 A, 이것도 B, 이것도 동시에 만족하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거 혼자 못 구하니까 연계. 연결돼야 되니까 그걸 뭐라고 그래? 연립방정식 풀면 되죠. 자, 그러면 이거에서 이거 빼주면 삼 에이는 육이 됩니다. A 값은 얼마죠? 이예요.
예.
A 값이 이니까 이 대입하면 B는 삼이에요. 확인해 볼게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일. 확인 끝났죠. 그럼 A 값이 이, B 값이 삼, C 값이 마이너스 일. 그래서 너의 답은 마이너스 육. 예, 요게 답이죠. 밑에 처리했으니까 이렇게. 서술형일 때 이렇게 하란 말이야. 만약에 이것도 서술형이다 그러면 아니 뭔지 몰라. 그냥 이렇게 가로쳐놔. 여기다 이렇게 써주면 돼. 예, 그럼 보기는 깔끔해요. 그러면 채점자는 채점을 보기 좋은 하나 학생한테 주겠죠. 자, 그 다음에 백육십삼 번. 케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케이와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십삼 케이 플러스 일 equal 영인데 임의의 밑줄 쳐. 임의의 k, k가 영이든 일이든 상관없대. 그거의 상수 xy 값. 그러면 잘 들어. k가 있으니까 k로 묶을 거야. x제곱 y의 제곱 마이너스 십삼 플러스 x 플러스 y 플러스 일 equal 영이죠. K가 일이든 이든 천이든 만이든 그러려면 뭐가 돼야 돼요? 일정하게 나오려면 얘가 영 돼야 되죠? 다시 이해가 안 되시면 말씀하세요. 다시 한번 K가 어떤 숫자 일이든 이든 삼이든 오천이든 만이든 백억이든 천억이든 일정하려면 이게 영 나와야 돼요. 영이 가장 일정한 수야. 뭘 해도. 그럼 얘가 영이면 누가 또 영 돼? x 플러스 y는 이게 영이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그때 xy 얼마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혹시 요거 보고 떠오르는 생각 있나요?
네.
곱셈공식 변형입니다.
네.
아, 고생.
그러면 너의 제곱은 각각의 제곱은 하나의 제곱에 어떻게 돼? 이거 읽어.
네. 백이십.
백이십일. 그럼 빼기 이엑스와이.
빼기 x
요게 십삼이야. 요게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x
이거 얼마 나와야 돼? 십이. 엑스와이는 그럼 얼마? 마이너스 육. 암산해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육, 십이! 십이 더하기 일! 십삼. 맞네. 왜? 이해 안 돼? 건들지 마, 그거. 그 백육십사, 백육십오 답안지를 보고서라도 좀 알아갖고 와.
네.
그 다음에 백육십육 번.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사가 요게 표현이 이렇게 된대요. 근데 중요한 건 항등식이라고 했어요.
C X 마이너스 일. 항상 성립 밑줄 치고 항상 성립. 아, 이거 항등식인데? 그리고 항등식 구별하는 방법이야. 식 하나 주고 물어보는 게 디립다 많아. 그럼 항등식이야 다.
네.
지금 물어보는 게 A, B, C 얼마냐야. 그러면 어떤 x를 대입해도 되는 거지. 그쵸? 그럼 x에다 뭐 집어넣어요? 영. 그러면 사, 영, 영, 이, B, 이야, 이거 B 바로 나오네. 좋잖아. 바로 나오니까. 그 다음에 x 대신에 뭐 대입하는 게 좋겠어? X 대신에 뭐 대입해? 아, 얘들이 지금 불편해. x에 넣을 수 있는 게 누구야? 얘기해봐. 힌트 누구? 아, 누구냐니까 대답이 없어. 어? 뭐 대입하는 게 좋겠어? X 대신에 얘가 영 되는 거 누구?
일.
일.
아, 니네 지금 입이 달려있는 거 왜 대답을 안 해? 일 대입해. 이 마이너스 칠 플러스 사. 영, 영, 일 대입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C 곱하기 일 빼기 일 곱한 거지? 그럼 여기 정리했더니 이거 얼마 나오대? 마이너스 일이네? 여긴 마이너스 C, C값 일이지. 자, X 대신에 또 뭐 대입할 수도 있어? 이 대입해도 되지?
네.
그래서 수치야. 값어치 있는 숫자. 그럼 이 대입하니까 팔, 이 대입하면 십사, 이 칠은 십사, 이 대입하면 없어지고 얘만 남아. 이 에이. 정리해. 이거 얼마? 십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니까 A값은 얼마? 마이너스 일이지. 출제자 원한 건 이 답이야. 따라서 A값, B값, C값을 이렇게 해야 돼. A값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값이 이, C값이 일. 정리하면 얼마야 이거? 마이너스 이 나오겠죠? 됐어요?
네.
재하 이하 가한가?
가요.
자, 백육십칠 번.
X 대신에 얼마 대입해? 사를 대입해. 사. 이거 물어본 건데, 그럼 여기는 얼마야? 영이지?
네.
여기는 사 마이너스 삼은 일. 그럼 B 사 대입하니까 얼마? 구. X 대신에 삼을 대입하면 삼을 대입하면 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A. 여긴 영, 삼 대입하면 팔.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팔. 문제에서 물어본 건 A 빼기 B죠. 그럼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구니까 최종답은 마이너스 십칠. 자, 백육십팔 번. 빨라 지금 하는 게?
아니요.
아니요.
자, 여기에서 잘 봐. 머리, 머리, 머리 곱해서니까 C값 얼마야? 여기 일 나와야 되니까 C는 일. 됐죠? 그 다음 뭐 대입해요? 영 대입하면 B고요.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삼, 이니까 마이너스 십팔이죠. B는 마이너스 십팔. 네, A만 찾으면 돼요. A 찾으려니까 뭐 할까? 뭐 할까? 삼 대입할까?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X에다가 삼을 대입하면 이십칠, 여기는 삼 대입하니까 구 에이, 여기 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이십칠, 여기는 B, 여기는 영. 얘는 지워지고 구 에이. 근데 B가 아까 마이너스 십팔이었어. 그러니까 A 값은 얼마야? 이죠?
음.
그럼 문제에서 물어본 건 A 더하기 B 더하기 C. A 값이 얼마야? 이. B 값 마이너스 십팔, C 값 일이니까 최종답 마이너스 십오. 만약에 출제자면 이렇게 써줘도 되고 이렇게 가로쳐놔도 되고. 가로치면 모양이 도망가지 않으니까 이뻐 보여 그냥. 그건 여러분이 서술형 쓸 때 고민 좀 해보고 모양을 이쁘게 다듬는 것도 괜찮다고. 자, 백육십구 번, 백칠십일 번 고민해갖고 오시고, 그 하여튼 두 문제씩 밑에 유형 두 문제 답안지를 답지, 그러니까 해설지를 보고 고민도 해오고, 아 내가 푸는 확인도 해보고, 그것도 잘 안 된다 그러면 질문해서 확인하는 걸로.
네.
자, x의 제곱 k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k 플러스 삼 m 더하기 n 더하기 일이 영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이 차 방정식 k 값에 관계없이 근이다 이렇게. 일이 근일 때 엠엔의 값 얼마냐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지금? 근은 나오면 무슨 법? 근은 나오면 반드시 뭐가 남았어? 확인이라는 게 남았대요. x가 일이니까 일, k 마이너스 이, k, 케이엠이죠. 플러스 쓰리엠 플러스 n 더하기 일 이퀄 영이에요. 근데 k 값에 관계없대요. 그러니까 k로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일, 여기가 일 더하기 m이죠? 일 더하기 m. 그럼 나머지 써볼게요. 요거 삼엠이 남았죠? 플러스 n 남았고 일 빼기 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됐어요. K가 관계없대요. 일이든 이든. 그러면 m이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일. 자, 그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n이니까 n은 얼마? 삼이죠. 너무 빠른가요? 자, 해보세요.
아닙니다.
마이너스 삼 플러스 n. 여기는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n은 삼이 돼야 돼요. 그럼 문제에서 물어본 게 엠엔의 곱이죠? 그럼 얼마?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최종 답이 되겠네요. 그럼 답입니다. 마이너스 삼. 백칠십이 번. 다음에는 좀 시간 관리 좀 잘 하시고 좀 일찍 오든가 일찍 와서 먹을 거 사오든가 좀 그렇게 좀 해줘. 세 문제짜리는 하나만 남겨요.
네.
요거 그리고 별표입니다. 학교 시험에 나왔던 거예요.
네.
자, 피큐알의 값이 얼마냐. 그래서 피큐알의 값을 구했으니까 나중에 피큐알의 곱이 얼마야 이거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얘를 하고 싶은데 어, 엑스와이 관계없다고 했으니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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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집어넣으니까 이는 영. 이거 거짓말이에요. 그렇게 쓰면 안 돼. 엑스와이에 어떤 숫자를 막 집어넣는 게 아니라 요거에 조건을 줬죠? 조건은 까다로운 거지. 근데 예를 들어서 내 조건을 걸 때 어떻게 걸어? 너 언제 언제까지 돈 갚아. 그렇지 않으면 돈 더 내놔. 아니면 또 이런 것도 있잖아. 학교에 몇 시까지 와. 늦으면 어떻게 돼? 그 조건이야, 그게.
그래서 얘를 할 때는 조심해야 돼요. x에다 영 넣으면 y는 마이너스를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x도 영, y, 이거 y도 영 이렇게 풀었다면 답이 없어. 그래서 그럴 바에는 요거를 모든 걸 x로 바꿉니다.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그래서 첫 문제예요. 그래서 바꿔줍니다. 요걸 이렇게 쓸게요. 피엑스의 제곱 qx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엑스의 y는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r에 요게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그러니까 r에 r이 이제 바뀌면 r, x만 참 바뀌면 되잖아요. 그럼 문제가 없잖아요. 그래서 정리를 좀 합니다. P 이 차, 여기 이 차 일, 여기 이 차 마이너스 이 x제곱 이렇게 되고요. 일 차 여기 q예요. 여기 일 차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어? 사라지네? 여기 있네. R X 한 번 더. qx 있었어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사라져요. 그 다음에 여기 알엑스 남았어요. 자, 상수항 여기 일이 있습니다. 여기는 없어요. 여기 상수항 마이너스 R 플러스 이 이퀄 영. 그러면 x가 일이든 이든 천이든 만이든 x가 일이든 이게 되려니까 얘가 영 돼야 되죠. p는 얼마 나와요? 일. 그럼 여기서 r은 얼마예요? 삼이죠. 그럼 r이 삼이니까 q는 얼마야? 마이너스 삼이죠. 그래, 영 나올 거 아니야. 따라서 최종 답 P, Q, R의 곱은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구, 이게 정답이 되죠. 네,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부탁합니다. 저 컨디션 회복 좀 잘하세요. 끊어줘요. 아, 제 표정이 계속.